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오 위입니다. 르젠 플러스 IH 가열식 가습기는 세척이 용이하고 소음이 적어 아기 있는 가정에 적합합니다. 공기가 훈훈해지며 가성비도 뛰어나 겨울철 건조함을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오 세대 르젠 숨시내 IH 인덕션 가습기는 위생적이고 관리가 편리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대용량과 조용한 작동으로 실내 공기를 촉촉하게 유지하며 세련된 디자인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적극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르젠 퓨어미스트 이 세대 가열식 가습기는 탁월한 디자인과 성능으로 겨울철 건조함을 효과적으로 해소합니다. 자동 세척 기능과 리모컨 조작으로 편리함을 더해줘 가족의 건강을 지키기에 최적입니다. 이 위입니다. 르젠 스팀 가열식 가습기는 비염 완화에 효과적이며 안전하고 위생적인 스팀 가습을 제공합니다. 간편한 사용법과 좋은 디자인으로 겨울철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르젠 가열식 가습기는 안전성과 편리함이 뛰어나고 대용량으로 넓은 범위의 공기를 따뜻하게 해줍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며 세척과 관리가 수월해 만족도가 높습니다.